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퇴근했고요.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저희가 이사를 했잖아요. 그래서 좀 부엌이 넓어져서 요새는 제가 요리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퇴근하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카레를 만들 거거든요. 일단 어제 재료는 다 샀는데 가장 중요한 고기를 어제 다 없어서 못 사가지고 지금 사러 가는 중입니다. 그러면 장 보러 가고 집에 가서 요리를 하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본은 진짜 춥거든요? 근데 옷이 이래. 심지어 배까지 나왔어. <laughs> 민망. 사람들이 맨투맨이랑 바람막이 그런 거 입고 있는데 저만 이래요. 또 비까지 오고 있어요. 야식을 없으면 안 되는데 이 카레는 고기가 핵심이거든요. 고기 없으면 못 만들어요. 있는 것 같아요. 짱! 저희 남편 진짜 많이 먹으니까 이거 하나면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를 두 개 사면 괜찮겠지? 그냥 이렇게? 우유도 떨어진 것 같아서 우유도 하나 사올게요. 이건가? 이건가? 우유 이렇게만 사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맞다, 여러분. 저 남편한테 밥 해달라고 부탁했거든요. 오, 비! 과연 이 남편이 밥을 할지 아닌지 참 궁금합니다. 다다이마. 밥은 뭔가 되고 있나 봐요. 히히히. 짠! 今日の食材でございます。これでカレーを作ります。양파を剥きます。 카레에도 마늘은 빠질 수 없는 음식이고요. 짱 크다. 이게 감자 아니에요? 마늘입니다. 마늘을 潰すやつ.
대파. 짠! 이렇게 손질을 해놓고요. 반 남았던 자와카레, 자와카레. 이건가? 아, 이거다. 소스. 계란. 조금 귀여워. 근데 이거 진짜 2인분 양이 아니다. 내가 봐도 아니다. 이거는 내일도 먹어야 돼. 내일도 먹어야 돼. 양파에 숨이 죽을 때까지 이렇게 볶아줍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는 양파의 익힘 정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으아! 으아! 200 정도? 물 반. 이제 넣어도 돼요. 이거 핵심. 이 정도? 맛있어 보인다. 짠. 키마카레가 できました。いざ 오픈 오픈 빠. 어? 잘 되는 것 같은데? 저번에 샀던 독근세노 사랑. 이게 많이 필요 없는 게 특징이거든요. 이게 수분이 너무 적어서 맛이 진해요. 물에 익혔나? 거의 생 계란 어쩌지? 에이.
이거는 잘 됐다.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うん。なんか肉ベースが、肉が多いから美味しいな。
うん。美味しい。上手上手。
うん。
久しぶり作ったけど。
食い方を見ると、ファインダイニングを考えた。みてえな大きさ。
考えてないよ、ここ見て。
<laughs>
<laughs> 玉ねぎさん、情報系だよ。
肉の大きさに合わせたな。
あー、お腹いっぱい。ごちそうさま。
これも、最後の一口。美味しかったよ。うまい。これはこれは美味しいぜ、本当に。うん。